시장 가서 이것저것 좀 먹어봐야지. 한국에서 먹어볼 수 없었던 음식들, 이것저것 좀 먹어봐. 오케이.
Hai muộn đấy.
딱 왔네.
Hai muộn.
아? 아, 오케이. 아, 귀여워, 모자.
À, YouTube.
야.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Live.
야. 오케이, thank you.
Okay. Let's go.
Let's go. 오케이.
Okay.
ขอบคุณครับ
Okay.
아하. 오케이. 후. 여기 있다. 두리안?
ไปเร็ว
두리안이 보였습니다. 뜯었어요, 뜯었어요, 뜯었어요. 이거? 어? 아? 이거? 아, 먼저 봐, 먼저 봐. Good? Really? 아, 잠깐만, 냄새 나는 것 같은데, 벌써부터 여러분들. 쏙 자르니까. 맛있는 거 맞아? 안 먹는데, 안 삼키는데? 아, 삼켰어요? 아. 아. <laughs> 아니, 있는 거, 입안에 있는 것 같은데? 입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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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마음의 준비. 후. 오케이. 갑니다. 자, 두리안 먹기 도전. 자, 두리안. <laughs> 자꾸 먹으래, 빨리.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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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ได้เลยน้ำมัน
어! 어, 어. 어. 오!
ขายที่แล้ว เลยโอ้อร่อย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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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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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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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Seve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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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아, 두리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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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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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아, 두리안. 아, 아, thank you. 망고? 망고, 망고 줬어. 아, 망고 맛있네. 아, 망고 맛있네. 와. 아. 이게 여러분들 엄청 부드러워요. 씹는 게 아니라 부드러워. 부드러워서 이게 녹아요. 입안에서. 입안에서 녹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저는 씹는 게 아니라 그냥 삼켰거든요. 삼켰는데, 삼킬 때 뭔가 조금 살짝 달달했어. 목에서, 여기서. 이 목구멍에서 좀 달달함이 느껴졌어요. 맛은 조금 진짜 이상한데, 이 목 넘어감이 있잖아? 이 목 넘어감에서 조금 달달했습니다. 예. 예? 그것도 뭐예요? 살구인가? 이거 뭐지? 이거 뭔데, 이거? 이것도 주시는데요?
ใช่ไหม
살구 같은 건데, 감? 감? 경호 어서와. 맛은 감인데 생긴 거는 살구같이 생겼어요. 감맛이에요, 감맛. 네. 감맛.
감맛.
이거. 예. 이거. 자, 일단 또 뭐가 있는지 돌아볼게요.